갔더라면 쿠데타를 하였을 것이다. 그, 그 오일육은 오일육 쿠데타를 말하죠. 그 김종필 등 중령급이 하였다. 검찰로 치면 그 부장에 해당된다. 그래서 나도 그 시절로 그 돌아가고 싶다라고 하였죠. 말로는 이제 자유민주주의를 얘기하지만 정말 독재적인 사고방식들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다.
왜 그런 얘기를 합니까? 국민 앞에 그렇게 오만하고 정직하지 못한, 못한 행위를 전 이 순간에도 듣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핵심적인 부분은 저는 오늘 후보자 청문을 보면 검찰은 변하지 않을 것이다. 본질은 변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. 시대적 과제는 검찰 개혁이지만 또 시대 정신은 직접 민주주의의 강화라고 생각을 합니다. 세 가지 사례만 얘기하겠습니다. 직접 민주주의는 알 권리하고 표현의 자유하고 결정에 시민이 참여하는 겁니다. 세 가지 사례만 얘기하겠습니다. 도, 도이치모터스. 제가 읽어본 그 언론의 보도와 그 자기 계좌를 이용하고 많은 이십억이 넘는 이익을 받고 매도 매수 주문을 하면 이건 주범입니다. 단순한 방조범이라고 어느 의원이 해석해서 제가 놀라겠는데요. 그 기소해야지 검찰의 수사권 유지가 되는 거죠. 그 한 부분이 있고요. 또 하나는 그 명품백 사건. 이거 공정하게 구성되지 않습니다. 그 절차가 편파적입니다. 거기에서 기조부장이 이제 거기에서 그 정책기획과장이 간사고 기조부장이 기조부장이 이제 그 구성에 참여를 하는데요. 거기에 이제 일방적인 무혐의 의견을 주장하는 그 사-, 당사자만 참석해서 하죠. 이거는 심지어 일 분만도 못합니다. 선거인단의 추첨으로 그 위원이 구성돼야 되죠. 그 도이치모터스 저는 일반 시민들은 알선수재, 나아가 뇌물죄라고 생각합니다. 왜 시민들이 일반 시민이 생각하는 결정과 달라집니까? 또 하나 특수활동비. 왜 이렇게 얘기가 많습니까? 자료 공개하십시오. 거기에 저는 감찰부장의 경험에 비추어서 그게 본래 용도대로 쓰여진 사례가 극히 드물다고 생각합니다. 여기에 그 유상범 간사님, 또 곽규택 위원님, 또 주진우 위원님, 또 이성윤 위원님, 박균택 위원님 다 검찰 출신 국회의원들이죠. 네. 거기에 본래, 본래 용도대로 쓰신 분들 없습니다.
자, 네네.
자료 공개하십시오.
네네. 정리해 주시죠.
네, 그러면은 불필요한 <laughs> 논쟁들이 다 없어집니다.
네. 한동수 참고인 수고하셨습니다.
네, 네.
네.
이상하겠습니다.
네. 착석해 주시고요. 자,
저기, 저기 위원장님, 제가 기회가 없어서 한 말씀만 더 드려도 될지 모르겠습니다.
네. 자, 짧게 하세요. 짧게 하세요. 예.
그 검찰 개혁의 핵심은 기소와 분리입니다. 거기에 대해서 그 독일 같은 경우에도 그 Kopf ohne Hände, 그러니까 영어로 표현하면 head without hands죠. 그러니까 수사, 검찰의, 독일의 검찰은 그 수사권을 가지고 있지만 수사 인력이 없습니다. 우리나라는 육천여 명의 검찰 수사관들이 존재하죠. 물적 시설도 존재하죠. 그걸 아까 뭐 수사권에 뭐가 있다라고 이렇게 관념적으로 형식적으로 말씀하시는데 실제 독일 검찰들은 그렇게 않습니다. 수사 인력이 없습니다. 물적 장비가 없습니다. 법과 원칙 아무리 얘기하는데 왜 기록도 공개하면서 사건들 모르고 왜 그런 얘기를 합니까? 국민 앞에 그렇게 오만하고 정직하지 못한, 못한 행위를 전 이 순간에도 듣고 있습니다.